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역대하 20장 15절 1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입니다. 모압과 암몬 자손들이 큰 무리를 이루고 여호사밧을 치러 온다는 보고를 듣고 여호사밧은 심히 두려웠습니다. 큰 두려움 가운데서도 믿음이 깊었던 여호사밧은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남자들뿐 아니라 그들의 아내와 자녀와 어린이들까지 모두가 여호와 앞에 서서 기도하는 백성들을 보시고 하나님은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고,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의지하여 여호사밧은 노래하는 자들에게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찬양하도록 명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이므로 승리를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역대하 20장 29절로 30절에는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적군을 치셨다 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전쟁에서도 다윗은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라고 어린 소년 다윗은 골리앗에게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름과 전쟁의 승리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윗과 여호사밧의 공통점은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인 것을 믿고 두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결코 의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두려움이 엄습할 때가 옵니다. 누구나 힘들고 어려운 전쟁 같은 삶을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힘들수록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믿음으로 선포했던 다윗과 여호사밧을 본받기 원합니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라고 백성들 앞에서 당당히 고백했던 여호사밧의 믿음을 본받아서 온 가족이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 모두가 평강의 축복을 얻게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온 백성들과 함께 금식하며 기도하고 군대 앞에 찬양대를 세워 하나님을 찬양했던 여호사밧의 믿음을 본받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두려움 가운데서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